21년 4월 26일입니다. 제가 벌이 총 계상통이 100통인데 지금 27통이 이봉장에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23통 정도를 지금 이제 이봉장으로 옮겨 가지고 1봉장에 50통, 2봉장에 50통 이래 나눠갖고 이제 정리채밀도 하고 꿀도 뜨고 그럴라 합니다. 지금 7시 반쯤 됐는데, 자, 오늘 요걸 싣고 저쪽 이봉장으로 갖다 놓고, 또 제가 요 개강판 친기 언제 친노 하면은 이봉장에는 4월 5일날 찍고 1봉장 이게는 4월 9일날도 조금 했고 4월 7일날도 조금 했고 그랬습니다. 그 맨 마지막에 행기 4월 9일날인데 정리채밀이 적어도 뭐 제 생각에는 이봉장에는 29일날 정도 될 것 같고 1봉장에 이게는 30일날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개강판 친 거를 계산하면은 딱 21일 만이기 때문에 까놓을 것도 이제 얼추 다 까놓아지고 뭐 타이밍은 정확하게 딱 맞아졌다 싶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요거 저는 집사람하고 둘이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일로 하다 보니까 뭐 채밀할 때나 뭐 이동할 때나 사람을 안 데립니다. 그냥 뭐 집사람하고 둘이서 그냥 막 조금씩 조금씩. 그 꿀 채밀할 때도 내가 한쪽에 50통씩 나눠면은 50통씩 나눠면은 막 일찍 시작해가 일찍 끝나고 또 오후에는 좀 쉴 수도 있고, 그래서 한 군데 100통 나눠놓고 하는 거 가마 좀 수월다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벌통을 한 군데 100통 나누는 거 가마 두 군데로 나누면은 꿀도 조금 더 들어옵니다. 분산대가 있으면은. 그래서 이제 이쪽 봉장에 50통, 저쪽 봉장에 50통 그러려고 지금 이동 중입니다. 요 벌통을 갖다 총 세 줄로 나눴는데 중간 줄만 한 줄 싹 빼가지고 맨 앞줄은 그냥 나눠기고 맨 뒷줄도 이렇게 쭉 나눴는데 뒷줄도 그냥 나눠놓고 23개 요거만 갖다 놔면은 이제 이봉장에도 50개, 1봉장에도 50개. 자, 이봉장이 하루 먼저 틀고 나면은 그 다음날 1봉장이 틀고, 그러면 막 일도 좀 수월케 되는 것 같고, 아무래도 한 군데 100개나 나눠놓고 둘이서 하기는 조금 힘들고, 또 사람을 데리고 해도 벌이거는 좀 사람 데리기가 힘듭니다. 그러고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주위에 벌하는 사람들끼리 서로 이래 도와가면서 하루는 이 집 가고 하루는 이 집 가고 그랬는데, 지금은 보면은 정리채밀도 똑같은 날 해주고 꿀 뜨는 날도 똑같은 날 해주고 이러다 보니까 서로 도와가면서 하기가 좀 힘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각기 각계 전투식으로 이제 각기 알아서 좀 하는 편인데, 그렇다 보니까 한참에 100통, 하루에 100통하고 뭐 이래 하는 거 하면은 50통 50통 하는 게 제 생각에는 안 수월컸나 싶어서 그래 요래합니다. 그래 저는 이제 2차짜리를 가더라도 봉장이 2차짜리도 1봉장 2봉장 있기 때문에 그것도 반틈 반틈 이래 나눠놓고 하루 요 뜨고 하루 요 뜨고 뭐 그런 식으로 꿀로 뜨고 그렇습니다. 아, 이상입니다.